어게인은 어느 지역 분들이 가장 원하고 많은 지지자가 있는 줄 아십니까? 그것은 충청도입니다. 충청도인들은 윤 대통령을 충청도에서 나온 대통령으로 그분에 대한 정치적인 발언들에 대해 아주 민감한 지역입니다. 선거의 천재인 김문수 후보님이 어제 선거의 여왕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 자문을 구한 뒤 오늘 경북에서 경남으로 가지 않고 육영수 여사의 생가가 있는 충청도 옥천을 필두로 보령, 세종 등 다니시면서 공천권 당정 분리와 지방 예산 집권과 사전투표를 잘 감시하겠노라 하며 윤 어게인과 중도 지지층들의 마음도 헤아려 주었습니다. 경상도는 남성다운 면을 좋아하는데 유약하게 방탄조끼나 입고 다니면 이런 말을 듣습니다. 뭔 지랄이고 뭔 지랄하고 다니노, 뭐고 남자 새끼가 뭐하는 짓이고 뭐 저런 게 다 있노, 게다가 재수 없다, 이건 뭔 개수작이고 하면 끝인 겁니다. 김문수 후보가 굳이 안 가더라도 이재명 후보 스스로가 경남 여론을 떨어뜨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경상도는 까보면 60에서 70%의 표가 나올 겁니다. 민주당 의원만 나온다는 부천 소사 지역에서 박지원과의 대결에서 삼선 의원까지 한 뭘 건드리면 표가 들어오는 것을 잘 아는 선거천재 김문수 후보입니다. 그가 승리하여 공의롭고 정의가 살아있는 자유민주주의 안에서 번영하기를 소망합니다.